병역 기피로 입국이 금지되었던 유승준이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유승준은 이십일 일 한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리고 한 문이 열리면 또 다른 문이 닫힌다. 열렸다고 가라는 뜻이 아니고 닫혔다고 열지 말라는 뜻이 아니다. 나는 묵묵히 내 아버지가 가라는 길로 걸어갈 뿐이다. 사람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이제는 내게 더 이상 중요치 않다고 했습니다. 유승준은 이천이 년 병역 의무를 회피하기 위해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후 대한민국 국적을 포기한 사건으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당시 그는 공익근무요원 복무를 앞두고 해외 공연을 이유로 출국했으나 이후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며 병역 면제를 받았습니다. 이에 법무부와 병무청은 유승준에 대해 입국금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는 이후 여러 차례 비자 발급을 신청하며 입국을 시도했으나 법무부와 병무청은 국익과 공공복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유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최근에도 그는 세 번째 행정소송을 제기하며 입국금지 결정을 무효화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병역 의무와 관련된 사회적 논란을 불러일으키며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 일 서울행정법원은 유승준이 엘에이 총영사관과 법무부 장관 등을 상대로 제기한 입국금지 결정 부존재 확인 소송 일 차 변론기일이 열렸습니다.
유승준 측은 대법원 판단까지 나와 비자를 발급해줘야 하는데도 법무부의 입국금지 결정이 유효하게 존재해 계속 발급이 거부되고 있고 이천이 년 입국금지 결정을 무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법무부는 병역 기피 목적으로 한국 국적을 상실했더라도 서른여덟 세가 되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부여할 수 있다고 정한 옛 재외동포법과 별개로 유승준이 입국하게 되면 국익과 공공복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여전히 입국금지 필요성이 존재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유승준 소식이었습니다.